네, 이번 주도 제가 강연을 갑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는 제가 수원으로 갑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 204호 회의실에서 여러분들 오후 1시에 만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요일에도 제가 강연을 가죠. 일요일은 종로 토즈 5층 세미나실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또 1시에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최근 장세에서 최근 흐름을 보면요. 비중을 좀 크게 실으시면서 적자 종목 또는 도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돈만 벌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돈만 벌면 될 것 같으면 은행을 털지 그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은행 털면은 잡히면은 깜빵 가잖아요. 우리가 감옥 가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근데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무슨 대화가 되는 거죠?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런 작전주, 세력주, 적자 종목, 그런 테마주 잡아가지고 대박 날 수 있지만 안 됐을 때 어떡할 거냐라는 거죠. 근데 하지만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될 수도 있잖아요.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은행 털어가지고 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럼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은행 터세요 라고 하면 그건 아니죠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대화입니까? 똑같은 이야기예요. 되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항상 안전한 것에 대한 대비가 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런 이야기들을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안전에 대한 대비를 해놓고 투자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싶으니까요. 오셔서 많이 배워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들을 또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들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이커머스라는 종목을요. 지금 매수가가 4,676원이고요. 4,600이죠. 4,676원에 8%네요. IS 이커머스라는 종목이죠. 자, 일단 4,676원이면 이거를 왜 이런 어정쩡한 자리에 사셨을까요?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하고 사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기업을 요 자리에 사셨다라는 것은요, 뭐 딱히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이 기업도 사실 적자가 나고 있고 최근에 작년 돈 벌었어요. 1억이요. 그러니까 47억씩, 14억씩, 60억, 78억씩 이렇게 날려먹다가 1억 딱 벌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좋게 보셨나요? 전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기업은 일단 당장 나쁠 건 아닌 게 뭐 빅데이터 관련주라든지 이런 쪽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테마성으로 봤을 때는 끝난 기업은 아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기업도 지금 보면 ISE 네트워크 이런 뭐 기업들이 또 대주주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게까지 나쁘다 할 수는 없는데 회사가 어쨌든 돈을 못 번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가치로 올라가긴 힘들어요. 그냥 오로지 테마로만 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제가 말했던 거예요. 아니 이런 거 사가지고 수익 낼 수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소매치기 하시고 강도짓 하시라니까요. 안 걸리면 돈 버는 거잖아요. 그런 이야기랑 똑같은 거예요. 이 기업도 적자가 나고 무너지고 있는데 상폐만 안 되면 돈 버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급등 나오면 돈 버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고 계시는 걸 굉장히 떳떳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기업을 올바르게 안전하게 철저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돈 벌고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해요. 그 말은 결국 차트상으로 기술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한번 해봐야 된다라는 건데요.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는 결국 이 3,400원짜리가 아직 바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닥이 나오려고 한다면 사실 거래량이 좀 더 많이 나와야 되고 바닥 나올 자리는 3,000원 정도 자리로 보여지거든요. 그 말은 저기까지 내려가야 겨우겨우 뭔가를 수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추가 매수를 하려면은 3,000원에 가깝게 해야 되고요. 추가 매수하기 전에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은 빅데이터 관련주가 급등 나올 수 있을까를 스스로 분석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그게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해야 돼요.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빅데이터 관련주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AI의 모든 데이터는 빅데이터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3,000원에 가깝게 내려온다면 저기서 흐름을 좀 더 살펴보고 추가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닐까. 대신에 이제 언제 어떻게 이야기 나올지는 몰라요. 그리고 이 기업은 가치가 별로 좋지는 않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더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겠죠. 그래서 저는 3,000원짜리라고 일단은 제시는 해드리지만 저기가 된다라고 보장은 하지 않습니다. 저 자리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보고 해야 되고 아니면 아닌 대로 더 아래에서 아니면 그 위에서 추가 매수 자리를 좀 노리셔가지고 해야 된다. 만약 3,000원까지 안 떨어진다면 추가 매수 안 해도 본전 탈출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수익도 약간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000원까지 오지 않으면 추가 매수 생각은 하지 마라. 3,000원까지 온다면 저기서부터는 그 아래쪽으로 추가 매수 포인트를 찾아보자. 대신에 시간은 좀 걸릴 것 같다. 그 전에 만약에 빅데이터 관련주 이야기 나오면서 이상급등 나와준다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도박을 했는데 도박 운이 따라줬군요 라고 생각하시면서 5,000원 이상에서 매도하시면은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담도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상담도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인데요. 후성입니다. 후성이라는 기업이고요. 15,100원에 매수를 하셨고 지금 13% 정도 이렇게 매수하셨다라고 하셨는데 후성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 자동차 부품 관련주죠. 그래서 자동차 쪽으로 엮여 있다 보시면 되고요. 뭐 철강, 반도체 뭐 이런 쪽으로 다 들어가는 이제 그 2차 전해질 때문에 전기차 쪽으로 엮여가지고 올라가는 기업입니다. 뭐 여기저기 산업에 많이 쓰이는 이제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사실상 영업이익이 지금 최근에 눈부시게 성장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좀 특징이 되는데 요렇게 눈부시게 성장된 저 영업이익은 이미 보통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자가, 그러니까 흑자가 나다가 적자가 나는 기업은요, 그게 주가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서 흑자 전환을 하면 주가가 올라갈 수는 있거든요. 적자가 꾸준히 났던 기업들 말고요. 흑자가 나고 있다가 적자가 난 기업은 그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반대로 흑자가 나고 있던 기업이 더 흑자가 나가지고 좋은 기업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와 버리면 이미 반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반영되고 떨어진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후성은 아직까지는 뭐 사실 뭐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산업 자체가 무너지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굉장히 커갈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 영업 전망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은 좋아요. 아까 다른 기업들은 차트만 이야기했다고 한다면요. 이 기업은요. 모든 산업에 거의 들어가는 이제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침체가 오고 경기가 조금 둔화가 된다고 했을 때 저점이 만들어지고요. 그 이후에 다시 또 기저효과라고 했죠. 지금 좀 안 좋아졌다가 나중에 조금이라도 더 좋아진다면 지금보단 주가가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복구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대에서는 매수해 놓는 것이 좋은 거죠. 이 네모 박스권이죠. 네모로 이렇게 색칠한 곳이요.
그 말을 15,000원은 조금 약간 일찍부터 들어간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제 후성이라는 기업은 지금부터 사서 모아가지고 나중에 올라갈 때는 수익을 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투자하시면 좋은 기업이 되는 거였겠죠. 그 말을 남들은 지금부터 들어가도 되지만 시청자님은 1차 매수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분할 매수를 한다면은 좀 더 아래쪽인 10,000원에 가까운 자리를 추가 매수 자리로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10,000원까지 떨어진다면 좋은 기업이 싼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중을 25%에서 30%까지 늘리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10,000원이라는 말은 아니에요. 10,000원에서 언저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0,000원 언저리를 일단은 추가 매수 목표가를 자리로 잡아놓고 그 이상에서는 추가 매수 안 해도 괜찮다. 일단 10,000원에서 추가 매수하는 것을 노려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